저스디스 오빠가 아직 있어요? 초대함, 초대 받아줄, 받아줄라나? 제주도 라면 먹고 오는 공약은 에어리어가 대신하겠습니다. 제주도 출장. 절대 그럴 일 없지. 오! 오! 오빠!
안녕? 안녕.
오빠 어디에요?
나 지금 집에 왔어. 방금 택시에서 계속 봤어.
아, 진짜요?
아,
오빠 잘 지내요?
뭐 똑같지?
요즘, 요즘 뭐해요?
그냥 똑같지? 똑같아. 너가 준 신발 신고 운동하고.
뭐 하고 왔어요? 아, 진짜요? 그거 아직 신고 있어요?
어, 진짜 한다니까? 진짜 한다니까?
오. 아니, 아, 제가 저번에 Open Up 그 노래 피처링, 아, 해주셔서 제가 신발 선물했었거든요, 여러분들.
어.
근데 그때 오빠 표정이 좀 안 좋았었어요. 그래서 나는, 그래서 나는 오빠가, 어, 그래서 오빠가, 아, 이거 안 신겠다.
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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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빠가,
아니, 근데 그거지, 그거지. 그니까? 그래서 운동하는데 신겠다라고 하니까 너가 어, 뭘 하든 신어주기만 하면 좋다 해서 진짜 운동할 때 신고 있지.
오, 해꿀티?
Yes.
오빠, 회사 어때?
아무튼 참여, 참여 요청을 보낸 게
네.
생각이 났어, 공약이.
어, 뭐요?
<laughs> 근데 좀 너무 빡셀 것 같긴 한데.
아, 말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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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봐. Let's go.
그러니까 이제 제목이 람보잖아?
네.
그지? 램보르기니잖아?
네.
그래서 또 램보르기니 하면은 또 생각나는 형이 한 분 계시지.
아, <laughs> 내가 지금 떠오르는.
어, 그지? 요즘 아이콘이시잖아?
네.
그래서 그분한테 가갖고 나락을 같이 하루 체험하는 건 어떨까? 아, 아이디어 지렸지. 지렸지.
아, 오, 어, 세다.
왜냐? 그럼 일 등. 일 등을 찍으면, 어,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고통스러운 걸 보고 싶어 하는 거잖아.
네.
보통은 차트 공약 같은 게.
그렇죠.
그러니까, 어, 그 나락의 물결에 미란이가 같이 올라타는 거지.
아니. 아, 하루 체험을 하고 알아.
어. 그지? 하루 가서 너가 총알바지를 하는 거지.
야, 진짜 이 오빠 세다. 오빠, 어우, 어우, 진짜 세네.
지렸지?
네, 어우, 쩌, 쩐다.
지렸지?
아, 역시.
역시. 괜히 프로듀서 한 게 아니야. 괜히 기획자 한 게 아니라고.
그러니까. 아, 지금, 저 지금 방금 그 옛날, 옛 시절, 굴저 시절이 떠올랐어요.
아, 오케이. 그러니까 이 모습을 사람들이 얼마나 보고 싶어 하겠어.
뭐, 나락 체험하는 거?
그지? 그러기 위해서 널 일 등으로 보내주겠지.
아, 그럼 기준이 뭔데요? 음원의 기준.
음원 차트 일 등 해야 되지 않을까? 랩 힙합 차트 일 등 진짜 하면 어떡하게?
음원,
<laughs> 너 진짜로 날아가려고?
아, 이거 아, 음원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음원 차트 일 등 하면은 나락해요.
어, 그치. 음원 차트 일 등 하면, 어, 가가지고, 그지.
나락해요. 오케이, 오케이.
나락 체험 하루 하는 거지.
응. 랩 힙합 차트는 좀 살짝 무서워.
그지. 그거 진짜 되지. 가능하지.
혹시 몰라. 혹시 몰라.
그지. 또 이 형 요즘 지금 아이콘이기 때문에 가능할 수도 있지.
제, 제가 그 음원 차트 일 등 하면은 그 나락 체험.
이렇게 람보 차주, 람보 차주분과 함께.
세다. 아, 오빠 너무 세.
아, 나 이것 때문에 휘민이가 뭐라 하는 거 아니겠지?
아, 그럴 수도 있어.
<laughs> 형 왜 그런 걸 말했어요? 이러고 난리 나는 거 아니겠지?
아, 진짜 세긴 해다. 제일 근데, 제일 좋죠.
저 형, 저 형 말 듣지 마. 아니 뭐 내 인생 아니니까 뭐 알아서들 하시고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오빠 또 놀러 와요, 회사.
그래, 아 근데 진짜 이뻐졌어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저 형 말 듣지 말래. 아, 저 형 말 듣지 말래. 아, 알겠습니다.
미안하다 휘민아. 미안하다. 입이 방정이야.
어우, 셌다. 어, 네.
들어가겠습니다.
아, 놀러 와요, 오빠.
들어가겠습니다. 음, 놀러 갈게.
냉.
음.